의성군은 이십육 일 김주수 의성군수와 의성군의회의장, 경북장애인컬링협회장, 의성군 컬링협회장, 컬링학생선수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의성컬링센터 신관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. 의성군은 육십억 원을 들여 지난 이천십칠 년 의성컬링센터 착공에 들어가 지난해 십이월에 준공했습니다. 신관의 연면적은 천칠백삼십칠 제곱미터 규모로 경기장 두 시트, 관람석, 부대시설 등을 갖췄습니다. 각종 국내외 대회와 훈련장, 군민들을 위한 생활체육공간 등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. 특히 지역의 초중고 학생들의 체육동아리 활동을 통한 컬링 선수 발굴 및 육성, 군민들의 컬링 체험활동 등 컬링 저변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김주수 의성군수는 이번 의성컬링센터 신관 개관에 맞춰 컬링 국제대회와 국내대회 등을 유치해서 지역경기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.